중지가 돼서 그냥 어떤 사람하고 싸웠대요. 아, 화해를 하면 되는데 남자친구가 그 사람 틱토커 남자친구가 싸가지가 없다고 그냥 헤어지래요. 근데 남자친구여면 괜찮냐고 해야 하는데 울고 있는데 왜 우냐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 사연 보고 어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아니 그런데 여자친구가 울면 왜 우냐? 그러면서 해야 하는데 남자친구여도 그게 가능해도 되잖아요. 네? 좀 안 좋다. 안 사건은. 그래서 저는 그 남자친구에서 한번 해봤고요. 제가 요번 주에도 강화도를 갑니다. 와, 목금으로 가고 1박 2일이고요. 여러분 강화도 가면 뭐가 맛있는지 추천 좀 해주시고요. 6학년이 되니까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맛있는지 간식 중에서 뭐가 맛있는지, 응? 될 것 같은데? 뭐가 맛있는지 좀 안 된다, 안 된다. 될 것 같아. 뭐가 맛있는지 좀 댓글로 써주세요. 근데 제가 초록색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깨면 여러분들 축하해줄 거죠? 그렇게 하고 밀고 하겠습니다. 짜라라라 밤밤밤. 근데 이게 플러팅하는 타워인데 타노스가 캐릭터가 없어서 좀 아쉽네요. 내가 플러팅이라고 해도 네, 타노스 캐릭터가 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뭐지? 내려가는 건가? 아, 이렇게 가는 거네. 노란색이다. 응? 여기에서 바로 죽는 거 아니야? 죽는 거 아니야? 부러운데? 죽는 거 아니겠지?
좀 느리다. 기다는 게 느렸다. 난 사실 한 방의 죽음이라고 하면, 응? 외출이다. 응? 그냥 이렇게 가면 돼. 바로 끝났어, 외출. 또 끊기는 거 아니겠지? 내가 꿀팁이 있지로. 짠, 짠, 짠. 여러분, 이렇게 가죠. 이렇게 가면 빨라요. 근데 이게 아파. 내가 이거 편집을 할 때도 폰으로 하고 다 폰으로 하잖아요. 근데 이 폰이 3년 됐단 말이죠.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온 게 난 B형인데? 이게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막 깜짝이야. 이거 되나? 오, 된다. 어머, 어머. 이게 된다고? 슝. 외출인가? 외출 같은데 외출 끝났나? 외출 같아. 여기가 외출이지. 짠, 짠, 짠. 근데 만약에 썰 같은 거 만약에 풀고 싶다 그러면 풀어주라 그러면 사연을 보내세요. 그러면 제가 비슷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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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재밌게는 못하고 비슷하게 해드릴게요. 그러면 자기 사연인지는 알겠지? 똑같은 게 비슷한 게 있으면 어떡하지? 아, 진짜로? 아, 사요나라 부끄는 베이비. 어떻게 내려가지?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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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일을 못하겠어. 사라, 이루. 아, 오케이. 여기까지 올라온 저 해줄 거죠?
자, 그만 안녕.